보손, 저희는 광선을 나와서 당신 쪽으로 가고 있어요.
그러면 빨리 증폭기를 갖고 와. 통신 네트워크 연결을 끝내버리자고. 참, 도와줘서 고마워. 당신 나쁘지 않았어. 겁먹던 수호자 치고는.
수라야가 저런 칭찬을 하는 건 처음 듣는군.
건멋 건멋추.
아주 특별한 경험을 한 걸세, 친구.
해냈군. 루이스한테 내기돈을 받아야겠어. 좋아. 제대로 동작하나 보자고. 설명서를 제대로 본 게 맞다면 통신 신호가 수신되고 있어.
수호자들이여, 도시를 잃었다. 아직 빛이 남아있다면 타이탄에서 집결하자. 용기를 잃지 마라. 수호자들이여, 도시를 아직.
자발라님이 살아있군요. 지금 당장 출발하면 아마도.
타이탄은 안 돼. 피난민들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우린 붉은 군단과 몰락자 사이에 껴서.
우린 힘을 되찾았어요. 이제 도시를 탈환하려면.
그 도시는 끝났어.
보손, 꼭 돌아올게요. 다른 이들과 함께요.
돌아올 곳은 알고 있지?
날 그냥 죽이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을 거다.
대변자라 자칭하는 자치고는 말수가 너무 적구나. 최근 너희 수호자 중 하나가 다시 빛과 접촉했다. 넌 여행자에 영향을 줄 수 없다. 하지만 이건 설명을 해보아라, 대변자여.
빛은 모든 곳에 존재한다. 모든 것 안에도 막을 수도 있고 가두려 해볼 수도 있겠지. 하지만 빛은 늘 길을 찾아낸다. 그리고 여행자는 자신을 보호할 것이다.
여행자를 난 아주 오랫동안 연구해왔다. 여행자가 접촉한 세계와 삶과 죽음을 관장하는 힘까지. 우린 그리 다르지 않아. 너희 여행자와 나는.
여행자와 넌 비슷한 점이 없다. 절대로. 너에겐 힘이 있다고 생각하겠지. 지배하는 힘이. 난 너와 같은 자들을 안다. 너는 시작이 미천했으니 그 끝도 미천하리라.
여행자가 정말 자유의지로 인류를 선택했다면 내가 여행자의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 빛을 뜯어내고 이 행성계를 잿더미로 만들지 않을 이유가 없다.
여행자가 선택한 이들만 빛 속에서 부활한다.
그래, 그건 알고 있다. 그래서 내가 네 행성을 차지했고 네가 아직 살아있는 것이다. 여행자는 나를 선택하리라, 대변자여. 당장 그 방법을 말하라.
어허. 어허. 세계관이 뚜렷하구만. 응? 뭐야?
군체가 여기까지 퍼지리란 생각을 못하다니 내가 어리석었네.
예감이 좋지 않아요.
왜 갑자기 죽는디?